시작이에요, 바로. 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지금 와이프가 햄버거 먹자고 해서 지금 맥도날드에 잠깐 왔어요. 이렇게 먹고, 매빅 프로를 날리고, 지금 매빅 프로 배터리는 3개 쓰고 있는데, 제가 한 개는 다 썼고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충전. 근데 제가 조만간 리뷰로 찾아뵙긴 할 건데, 이게 <clears throat> 위키오 보조 배터리 중에서 220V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보면 코드가 220V죠. 이렇게 해서 이게 충전됩니다. 충전되죠? 지금 야외에 나와 있고 아무런 충전 장비가 없는데도 지금 충전하고 있어요. 자기 뭐 좀 찍어줘봐. 이렇게 놔줘. 나오고. <clears throat> 네, 지금 밖에 나와서 <clears throat> 매빅 프로를 날리고, 아이고, 지금 이렇게 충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할게요. 지금 보시면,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보면은 원래 얘를 충전하려면은 코드를 찾아야 돼요. 원래는요. 코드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얘가 있으면은 220V 이용해서 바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한 개 정도는 충분히 충전이 가능한 것 같고, 충전을 하고 나에 또 날릴 수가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매빅 프로 <clears throat> 아까 와이프랑 같이 날려봤거든요. 가서 날리고 난 뒤에 지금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습니다. 네, 실시간 채팅 네, 가능합니다. 네. 이거 나중에 리뷰를 자세히 올리긴 할 텐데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나중에 뭐 질문 같은 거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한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테스트 해보고, 일단 나와서 저는 이거 한 개 충전 잘 되는지만 테스트 해봤는데 잘 되네요. 예전에 그 부산에 갔을 때 배터리가 하나밖에 없어서 그땐 이걸 안 샀었거든요. 이걸 안 사서 그래서 이거 하나로만 날린 적이 있는데, 그때 이런 게 있었으면은 야외에서 또 충전하고 또 날리고 했을 수 있었을 텐데, 네, 이제 나왔어요. 이제 이 제품이, 이게 신제품입니다. 신제품.
그리고 여기는 이것도 나중에 좀 더 자세한 리뷰 올릴게요. 지금은 제가 이거를 자세히 소개할 수가 없어요. 아시죠? 이유는? <clears throat> 저기 하나 있고, 저거는 나중에 자세히 한번 소개하는 걸 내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조립이랑 윈도우 10 설치 영상은 올려져 있습니다. 네, 다시 올리라고요? 윈도우 10 설치 영상은 다시 올릴 거고, 조립도 필요하면 다시 올릴 텐데, 조립은 생각보다 어려워서 설명하기가 시간도 많이 걸리고 나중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올릴 수 있을 때. 최근 조립 영상 그게 올린 게 겨울 때 찍어 올려서 되게 기침도 많이 하고 힘들게 올렸던 영상인데, 제가 지금 봐도 좀 아쉬워요. 그때 제가 거의 폐렴 정도까지 막 기침 많이 하고 그래서 영상을 제대로 찍어 올리지 못했거든요, 그때. 여튼 오늘 날씨 너무 덥습니다. 밖에 날씨 너무 더워요. <coughs> 생방송은 이걸로 하고 나중에 제가 다시 또 생방할 때는 이벤트를 걸어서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은 저도 이벤트를 많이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제품 같은 경우도 영상을 많이 봐주시면은 제가 막 이런 거 하나 이벤트 걸고 하겠습니다. 예. CRB005거든요. CRB005. 초점 잡혀지나? CRB005. CRB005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제가 알기로는 매물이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용량은 이게 73.44W입니다. 대충 그 올웨이즈 노트북 배터리 크기만한 거예요. 올웨이즈 노트북에 들어가는 배터리 크기만한 거고, 그 얘가 이제 용량을 물론 이거보다 좀 더 용량 큰 제품도 있어요. 예전에 소개했던 제품 중에. 근데 그거보다는 용량이 좀 떨어지고, 대신에 장점이라면 220V 되고, 얘는 이제 전용 충전기가 없어도 USB-C로 충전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충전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게 좀 단점이긴 한데, 이거 나중에 자세한 리뷰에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와이프가 너무 길게 찍어하는 거 지루해 하니까, 네. 지금 와이프 옆에 있거든요. 일단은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나중에 영상 올릴 때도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제가 가능하면은 많이 보시면 이벤트를 많이 해볼게요. 네, 고맙습니다.